나나 코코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하니까 거창한 것 같은데 여기가 제 방입니다. 제 방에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으로 이렇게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구독과 좋아요를 누름으로써 인사를 하시고 저는 말로써 인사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부터 며칠간, 몇 회에 걸쳐서 시리즈로 제가 동영상을 작성하려고 합니다. 그 내용은 가금류 부화입니다. 가금류 하면은 가정에서 기르는 날짐승을 총칭해서 가금류라고 합니다. 여기 한번 화면을 보겠습니다. 이 가금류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닭입니다. 닭은 수천 년 전부터 우리 인간에 의해서 길들여진 이 날짐승입니다. 그래서 농촌에는 지금도 닭을 몇 마리씩 기르지 않는 집이 없고, 요즘은 이 닭이 애완동물로서 이렇게 도시 아파트라든가 도시인들에 의해서 많이 길러지고 있습니다. 애완용으로도 길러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요즘 뜨고 있는 이 기러기, 그리고 거위, 칠면조, 이 외에도 오리라든가 메추리라든가 호로새라든가 꿩이라든가 공작이라든가 이런 많은 가금류들이 길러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어떻게 부화되는가 하는 것을 시리즈로 만들겠다 하는 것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가금류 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부화의 방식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자연부화가 있고 두 번째로 인공부화가 있습니다. 자연부화는 어미가, 닭의 경우에는 어미닭이 되겠죠. 어미가 알을, 자기가 낳은 알을 품어서 부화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것을 자연부화라고 하는데, 이것의 장점은 사람이 별도 어떤 노력을 하지 않아도 어미가 자기가 품어가지고 병아리를 깨기 때문에 인간의 노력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제한사항, 단점이 많이 있는데 수량 제한, 시기 조절, 장소 문제, 어미 희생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량 제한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원하는 수량만큼을 원하는 시기에 이렇게 만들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봄에 좀 많은 병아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은 어미가 봄에 품지 않으면은 이것은 부화를 시킬 수 없지 않습니까? 겨울에 품으면 겨울에 병아리가 태어날 것이고, 여름에 품으면은 여름에 태어날 것이고, 또 그 수량도 마음대로 늘릴 수가 없는 거죠. 한 마리가 부화할 수 있는 그런 숫자는 어미의 크기 또 알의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대략 10개에서 20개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부화율이 70%라고 했을 때 이제 병아리가 나오는 율은 70%이기 때문에 7개에서 14개 정도 될 것입니다. 이것이 제대로 자라가지고 성조, 어미가 되는 것은 또 그 중간에 도태되는 것을 빼면은 약 5마리에서 한 12마리 정도, 이 정도 어미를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량이라든가 시기조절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됩니다. 자연부화는. 또 장소 준비도 있습니다. 가정에서 한두 마리 기를 때는 별 문제가 없지만은 여러 마리를 한 우리 안에다 이렇게 기를 때는 알을 낳을 때에 한 장소에 여러 마리의 암컷이 알을 낳게 됩니다. 거기에 한 마리가 부화를 한다고 앉아 있으면은, 알을 품고 있으면은 나머지 또 어미들이 거기다 알을 낳습니다. 그러면 알이 계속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알이 임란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즉 알이 들어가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깨어나는 시기도 각각 다릅니다. 그러면 태어나는 시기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 성장의 속도가 다르죠. 그러면은 관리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화 장소를 만들어주는 것도 상당히 어려움이 있고, 또 어미의 희생, 이것은 어미는 닭은 21일, 그래서 기러기라든가 오리라든가 거위 이런 것들은 28일에서 34일, 약 한 달간 품어야 됩니다. 품고 있는 기간 동안에는 움직이지도 제대로 못하고 운동도 못하고 먹기도 제대로 못합니다. 더우나 추우나 그 자리에서 계속 안고 품고 있어야 됩니다. 그 노력이 상당히 힘이 들 것입니다. 또 부화한 후에는 이 모성애가 아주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 새끼들을 기르기 위해서 신경을 곤두서 가지고 또 이게 돌봐야 되기 때문에 어미에게는 상당히 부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부화를 시키면 어미의 희생을 강요하는 것이 됩니다. 반면에 인공부화는 사람과 기계가 부화를 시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노력이 별도로 필요하죠.
어미닭이 하는 것을, 어미가 하는 것을 사람이 해야 되니까 노력이 필요하고, 또 부화기를 준비해야 되고, 이 부화기도 값이 상당히 됩니다. 부화기도 준비해야 되고, 또 부화기는 전기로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료도 내야 되고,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만은 위에서 말한 단점들을 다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원하는 만큼, 원하는 시기에 이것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량으로 또 돈을 들이지 않고 저렴하게 병아리를 얻고 싶다 할 때는 자연부화를 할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는 경우, 대량으로 한다거나 할 경우에는 또 자기가 요망하는 시기가 정해져 있다고 하면은 자연부화를 시키지 말고 부화기를 이용해서 인공부화를 시키도록 저는 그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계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보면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예, 생각하는 것이 각각 많겠죠. 계란 후라이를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저기 찜질방에 가서 먹는 구운 계란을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콜럼버스하고, 콜럼버스죠. 이 사람이 콜럼버스입니다. 프랭 슈발입니다. 이 사람이. 이 사람은 누굽니까? 에디슨입니다. 이 세 사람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 자기도 알을 품어가지고 계란을 깨보겠다 해서 알을 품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물론 이 계란을 실제 부화를 시켰는지 안 시켰는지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호기심도 있었고 도전 정신도 있었다 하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에디슨은 계란이 있고, 다음은 프랭 슈발, 아브라함 프랭 슈발이라는 사람의 계란입니다. 이 사람은 행위예술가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괴짜죠. 이 사람은 지금 이 큰 전시장에 유리 상자를 만들어 놓고, 유리로 큰 상자를 만들고 그 안에 지금 이불을 뒤집어 쓰고 앉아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속에 앉아서 알을 품어서 부화를 시키겠다는 그 퍼포먼스를 하는 것입니다. 이 이불은 한국식 솜이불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가져간 솜이불이고, 또 전등을 켜놓고 먹는 것은 생강을 먹으면서, 왜냐하면 생강을 먹으면은 몸의 온도가 높아진다고 해서 생강을 먹으면서 21일 동안 기다려 가지고 드디어 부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사람이 계란을 품어서 성공시킨 사례가 2017년 푸행슈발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푸행슈발을 이름하여 인간 암탉이다, 또 에그맨이다, 이와 같은 별칭을 부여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가금류 성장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성장 과정을 보면은 알에서 어미로 진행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것은 알이 부화를 하고 이것이 병아리가 되고 아성조, 그러니까 성조, 어미가 되지 못한 그런 중간닭 정도, 중간 크기를 아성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미가 되는 성조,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알에서 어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좀 더 축소해서 이 병아리까지, 알에서 병아리까지의 과정을 보면은 먼저 임란을 합니다. 임란이라고 하는 것은 어미 닭이 알을 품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나 아니면은 부화기에 알을 넣는, 그 부화기에 알을 넣는 그런 것이 임란입니다. 그리고 전란, 이것은 알을 굴려주는 겁니다. 이 임란과 전란에 대해서는 행동으로 다음에 보여드릴 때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일정 기간이 되면은 부화를 합니다. 이 부화 기간은 알마다, 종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부화가 되면은 이제 병아리가 되지 않습니까? 이 병아리는 이제 바로 이제 어미가 되지 못하고 그 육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어린 병아리는 이제 이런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자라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보살핌이 필요한데, 어미닭이 할 때는 어미닭이 그것을 대신하지만은, 어미닭이 하지만은 어미닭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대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육추 과정이 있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보시다시피 임란에서 전란하고 부화하고 육추하는 이런 과정을 시리즈로서 지금 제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